상상해보세요. 20분 걸리던 작업이 단 2초로 줄어든다면? 이것은 상상이 아닌 현실입니다. 오늘은 글로벌 기업이 자산관리로 수십억 원을 절약한 충격적인 비법을 공개합니다. 첫째, 문제 상황. 수십만 개의 운송 용기 75%가 일회용으로 낭비. 직원들은 관리에 하루 수시간 소모. 이런 상황 어디서나 벌어지고 있죠. 둘째, 혁신적 해결책. 천장형 무선 감지기로 자동인식. 36만 개 용기에 특수 태그 부착. 클라우드로 실시간 위치 파악. 이게 바로 미래형 관리 시스템입니다. 셋째, 놀라운 효과. 폐기물 8,400만 파운드 감소. 처리 시간 20분에서 2초로. 분실률 5% 이하로 유지. 이런 성과 당신 회사도 가능합니다. 핵심은 협력 시스템. 공급망 전체가 하나로 연결. 모든 이동 경로를 한눈에 파악. 이것이 바로 세계 최고 기업의 비결입니다. 더 자세한 자산관리 혁신 사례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국내 기업의 성공 사례를 공개합니다.